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오늘의 알트코인, 자, 바로 에테나 코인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3.4% 정도 반등을 통해서 빨간불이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 지금 많이 빠진 자리에서 거의 미약한 움직임만 보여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과연 우리 에테나가 다시 한번 반등세를 좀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계속해서 하락길을 걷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가장 답답도 하시고 궁금하신 그런 부분이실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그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좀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결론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앞으로 당분간 이런 눌림 횡보 구간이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 200원대 중후반대에서부터 바닥권에서 쭉 하고 밀어올리는 이런 반등 구간이 또 한번 나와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러니까 현재 이 에테나를 관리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일정들 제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런 반등 자리가 잡힌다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팔아나가면 좋을지 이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소수점 단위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의 시청료, 자, 구독과 좋아요 요거까지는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많이 내려오던 요 자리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자, 일단 하락한다라고 해서 그냥 끝까지 하락하는 종목은 거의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 종목을 정말 잘 대응을 하셔서 제대로 잘 정리를 하시고 이 탈출을 또 하시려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현재 이 종목을 관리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일정들이다. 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10월 11일에도 보시면, 자, 이렇게 에테나라고 문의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저점 570원대에 잡아서 고점 760원 정도에 팔자. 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요 구간 50% 정도 수익을 가져가시면서도 안전하게 좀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 매도 자리들까지 좀 가이드라인 같이 잡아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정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또 사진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뭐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좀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핸드폰도 이렇게 통째로 좀 들고 와봤습니다. 자, 왼쪽 상의 시간 제가 정확하게 인증하기 위해서 이 네이버 시계도 같이 함께 띄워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시간 그리고 핸드폰상의 시간, 자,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시간 12월 19일 금요일 오후 6시 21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 개인 핸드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발송 내역, 자, 문자 메시지 어플 여기에다가 오늘 날짜 12월 19일 그리고 신지아 그리고 알트수사 에테나 이렇게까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입력 잘 되는 것도 보이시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에테나 570원대에 들어가서 760원대에 팔아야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대로 캡처 떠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냥 똑같이 띄워둔 겁니다. 자, 날짜 10월 11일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냐? 차트상 딱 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때도 많은 분들께서 빠지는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다란 말이죠. 근데 제가 이 자리를 확실하게 좀 잡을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요 당시에 이렇게 세력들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대규모로 좀 유입되는 패턴이 포착이 됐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매집인 거죠.
그러니까 코인은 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이걸 그냥 많이 빠졌으니까 관망세로 들고 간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어떠한 매집 패턴이 들어오는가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좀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알아내는 게 또 말 그대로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렇게 세력 신호가 잡혔을 때 매수 저점, 그리고 안전하게 매도하실 수 있는 매도 고점 자리들까지 또 하나하나 같이 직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고요. 확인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댓글창 링크 통해서 필요하신 자료 체크하신 뒤에 여기다가 에테나라고 이렇게 적어주셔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다른 종목들이랑 헷갈리지 않고 이 에테나에 대한 타점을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에테나라고 정확하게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요 구간대에서 300원대 구간대에서 다시 한번 이때와 같은, 이때 바닥자리와 같은 거의 유사한 패턴들이 다시 한번 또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께서 요 바닥 구간 잘 잡아서 좀 다 같이 탈출 좀 잘 하시자 이런 취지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반등 자리, 다음 반등 자리 나도 좀 저점에서 확실하게 좀 잡아서 대응을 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설문지 통해서 에테나라고 요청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런 저점을 잘 따내느냐 이런 것들이 또 관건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이 돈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드려볼 거니까, 자, 에테나라고 정확하게 남기셔서 이번 수익자리, 반등자리 또한 다들 좀 빠짐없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단 지금 시장 굉장히 또 좋지 않은 걱정이 많이 되시는 그런 자리이실 건데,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그냥 지금 손 놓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반등 오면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상승장만 기다리시는 분들 또 이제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반등장이 온다라고 해서 누구나 그냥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불장 있죠. 그냥 어떤 종목이든 뭐만 샀다 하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장. 자, 대표적인 게 바로 요 자리. 지난 11월부터 12월까지 2024년 이 불장 구간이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게, 자, 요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아무거나 주워 잡아도 200%, 300%는 기본으로 올라갔어요. 자, 근데 이 4월 이후부터 어땠어요? 자, 올해 4월부터는 분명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들어갔다가 제대로 물려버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았었단 말이죠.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대박 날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이 대박 불장이 오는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그게 언제냐? 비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도미넌스가 훅 하고 꺾여지는 바로 이런 시기, 그러니까 비트와 도미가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바로 이런 자리. 자, 이게 지금 차트상 2024년 11월 구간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 그러니까 이때 진짜 제대로 큰 돈 벌어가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2021년 대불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비트 상승 그리고 도미 하락. 자, 21년 지금 1월부터 6월까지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는 채로 여러분들이 반등 나온다고 아무거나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찔끔 올라가다가 비트 또 빠지게 되면 그대로 여러분들 귀한 돈만 날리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이 돈을 잃지 않으면서 사이드로 시드를 불려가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단타 10%, 20%뭐 이런 걸 치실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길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똘똘한 한 종목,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런 구간들이 다시 왔을 때 이때 진짜 1억씩이나 10억씩이나 이런 코인 졸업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근데 아무리 확실한 종목이더라도 이런 하락장에서는 한 종목에 큰 금액을 박는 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없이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 이 숨겨진 종목을 지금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장담을 하지만 여러분들 딱 한 달 뒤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딱 한 달 뒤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걸 진짜 엄청난 행운이라고 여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아주 재미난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 특정 코인 언급만으로도 2만 프로, 5만 프로 폭등을 찍어냈던 이 코인계의 대부 아서 헤이즈, 또 코인 하나로 순식간에 몇백억 원을 찍어내는 이 무라드 마흐무도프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사상 최대의 작전 세력 이 윈터뮤트, 자, 거기에 최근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자, 중국 관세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26조가 청산되는 와중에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이 트럼프 일가는 불과 30분 만에 몇천억을 지금 다 같이 벌어들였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 이 코인으로 돈을 찍어낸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돈을 복사하는 그런 인물들인데, 자, 근데 현재 이 모든 인물들이 최근 들어서 공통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있는 특정 hot wallet 주소를 제가 최근 들어서 새롭게 발견을 했습니다. 이 0xF89로 시작하는 이 특정 주소의 지갑, 자, 이 지갑 주소를 제가 추적을 해보니 무려 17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 기준 2조 정도의 자산 가치를 보유 중인 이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해당 지갑은 딱 지금 10개의 코인만을 집중해서 매수 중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100만 프로, 40만 프로 각각 이미 수익권에 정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 40만 프로면 말 그대로 4,000배, 그러니까 10,000원만 매수를 해도 10,000원이 4천만 원이 되는 그런 수익률입니다. 자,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한번 출발시켰을 때 적어도 400% 이상, 500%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소수 종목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작전 세력들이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지금 같은 이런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10종목 중에서 나머지 8종목은 아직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종목에 들어간 자금들 자체가 100억, 200억, 1000억 단위라는 거. 그러니까 얘네들은 손실 볼 일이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야 마이너스 1% 손실 보면 10만 원, 100만 원 손실을 보는 거겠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1%만 손실을 봐도 몇십억, 몇백억을 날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올라갈 자신이 있는 종목들만 지금 골라서 잡고 있다라는 거고, 물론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당장 한 달 뒤에 올라갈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의 사이즈를 보면 적어도 최소 이 400% 이상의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 종목들 제가 그대로 8가지 모두 전부 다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영상 하단 설문지 링크 통해서 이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자, 이렇게 체크해서 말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읽어보시기 쉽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서 그때그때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반드시 여기 히든코인에다가 체크를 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백날 첫날 여러분들이 단타를 쳐봤자 지금 뭐 끼케야 20, 30% 오르고 찔끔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자, 이 400% 랠리 8번이면 여러분들 정말 100번 양보해서 200%씩 수익이 난다 쳐도 10,000원 기준으로 200%면 총 수익이 6,500만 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300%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지금 6억 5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렇게 장이 빠진 시기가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적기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10,000원씩만 깔아놔도 8종목이면 8만 원이에요. 8만 원. 근데 지금 당장 8만 원 없다고 해서 이 가게가 힘들어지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올라가기 전에 이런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달 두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애초에 이 정도 수익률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10,000원, 10만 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그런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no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10,000원이면 6천만 원이고 10만 원이면 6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다만 이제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 유튜브 상에서 이걸 전체적으로 언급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영상 하단 설문지 통해서 자, 여기 히든 코인에다가 체크, 그리고 아래 받아보실 연락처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매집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의 상세 일정들까지 좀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금전적인 대가는 요청을 드리지도 받지도 않고 있으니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명만큼은 반드시 좀 확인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모처럼 포착되는 이런 기회를 놓치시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딱 한 달 뒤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걸 정말 행운으로 여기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돈 10,000원, 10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서 당장에 술 한 잔, 뭐 밥 한 끼 사 먹는데 사용을 하실지 아니면 이 시드를 발판 삼아서 정말 본격 불장에서 10억, 20억으로 맞바꿔 나갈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리스크로 지금 현재의 상황을 한 번에 좀 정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100% 무료로 공유드리는 정보인 만큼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정말 최대한 없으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